그러니까 우리는 다 속고 있었던 거예요. 사실 진짜 중요한 건 첫 번째가 아니라 세 번째인데. 꼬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꿈을 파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어떠한 성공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요소 세 가지에 대해서 오늘은 살펴보고자 합니다. 근데 이 세 가지 중에서도 뭐 성공을 위한 요소를 카테고리 짓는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겠지만, 오늘은 우리가 흔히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성공을 위한 요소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요소를 설명하기 위해서 앞에 두 가지를 설명할 텐데, 바로 첫 번째 요소는 우리가 motivation이라고 하는 동기부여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 요소는 어빌리티, 그러니까 즉 능력이고, 세 번째는 프롬프트라고 하는 행동 유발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세 가지의 요소가 우리가 성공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세 가지 요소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많이 오해들 하시는 게, 야, 아우, 야, 뭐, 야, 너 왜 요새 운동 안 해? 그러면, 아, 요새 뭐 여자친구랑 헤어져가지고 운동할 동기가 없어, 이유가 없어, 이래서 안 하고, 그 다음에 또 누군가가 어떤 성공을 이뤘을 때 우리는 이렇게 하죠. 야, 저 친구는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잖아. 뭐 가난한 가정 형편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뚱뚱해가지고 여자친구를 못 사귀고 있었는데 막 여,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살을 엄청나게 뺐다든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motivation이라는 거에 대해서 성공과 연결짓는 그 연결고리를 너무 강하고 두텁게 보는 경향이 있었는데, 사실 이 motivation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합니다. 왜냐면 이 motivation이라는 것은 우리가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시켰을 때 나는 연기와 같아서 어떤 동기부여 영상을 보거나 또 누군가의 대화를 통해서 영감이 떠올라서 동기부여가 확 피어오르기도 하지만, 사실 그 사람과 돌아서고 나서 영상을 끄고 나면 또 언제 있었냐는 듯 사라지는 것도 또 하나의 동기부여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동기부여 영상을 백날 보고, 그러면은 뭐 대부분 성공한 사람들은 맨날 동기부여 영상만 유튜브로 그냥 몇 시간씩 때리는 사람들이 성공했는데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사실 동기부여는 성공에 필요한 요, 요소이기는 하나 일종의 양념 같은 것일 뿐 이것이 주된 것이 되지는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 요소인 어빌리티는 어떨까요? 사실 요새 인터넷 온라인에서 유튜브에서도 의견이 분분해요. 재능이냐 노력이냐 라는 것을 두고 의견이 분분하단 말이에요. 뭐 어떤 사람은 혹자는 우리나라 이영표 선수가 노력에 대해서 막 강연한 거에 대해서 아니다, 그 노력하는 것도 재능이고 재능이 있어야 다 된다. 르브론 제임스가 키가 백육십팔에다가 몸무게 사십팔 킬로그램 그 르브론이 됐겠냐 노력만으로, 막 이런 것들을 하는데, 여기서 능력이라는 건 그래서 중간적인 입장을 취합니다. 능력이 출중해 성공해야 하는 것은 맞죠. 근데 이 능력이 아무리 출중하고 아무리 타고났다 할지라도 내가 성공을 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뭐 grit이라든가 아니면 환경, 그 다음에 뭐 동기부여 앞서 말했던 여러 가지 요소들이 받쳐졌을 때, 그러니까 어빌리티라는 것은 곱하기의 개념이지 이것을 뭐 제곱근이나 이거 하나만으로 모든 성공을 규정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능력을 개발해 나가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이 능력을 배가시켜 줄 수 있는 바로 세 번째 요소인 프롬프트라는 것이 중요하다 이겁니다. 프롬프트라는 것은 P R O M P T, 그러니까 영어 사전에 여러분들 검색해 보시면은 뭐 촉진, 촉발, 유발이라는 뭐 동사로도 명사로도 쓰이는 의미로 통용이 되는데요. 이 프롬프트라는 것을 저는 행동 유발이라고 규정을 지어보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이 프롬프트를 찾아야 되는데 이 프롬프트가 어떻게 보면 일종의 뭐 habit과도 연결지어질 수 있는데 조금 다른 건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공부를 하는 것을 동기부여만 가지고 한다. 그래서 우리가 고삼 수험생이라고 해보죠. 그러면은 어머니가 이제 얘기한 거예요. 야, 씨, 너 대학 가야. 서울대학교 앞에 가서 얘기한 거예요. 야, 서울대학교 학생들 봐라. 얼마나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저 이 존경 어린 눈빛을 받고 이 멋진 캠퍼스에 배우는 것들 얼마나 멋있냐. 공부해라. 서울을 가냐? 아니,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능력, 아이큐가 한 백삼십 정도 돼요. 서울대 열심히 하면 갈 수 있는 능력이 되지만 그 능력을 가지고 노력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과연 이 프롬프트라는 것은 그 공부를 할 수 있게끔 행동을 유발시키는 무엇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이거죠. 그것이 가장 중요한, 우리가 성공을 하는 데서 가장 필요한 요소가 바로 프롬프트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프롬프트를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해드려 보면 프롬프트는 나로 하여금 어떠한 행동을 하게끔 하는 행동들이요. 예를 들면 어, 빨간불이 보면 멈춰라, 띵동 하고 벨소리가 울리면 현관문으로 가라 라고 하는 것처럼 내가 무의식적으로 어떠한 현상을 봤을 때 하게끔 만드는 그런 행동들인 거죠. 이런 것들은 좀 프롬프트는 세 가지의 타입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첫 번째는 퍼스널 프롬프트입니다. 바로 사람으로 인해서 기인되는 어떤 행동들이죠. 예를 들면 결혼기념일 같은 거예요. 사람과 사람 간의 어떤 약속으로 인해서 내가 그날이 되면 무언가를 해야만 하잖아요. 결혼기념일에 아무것도 안 하면 어떠한 재앙이 펼쳐지는지 여러분들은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이미 잘 아신 분들 있고 이미 잘 알았는데 이제 더 이상은 챙길 수 없는 분들도 계시고 뭐 그렇겠지만 이러한 행동처럼 사람과 사람 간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을 때 발생되는 어떤 결과로 인해서 내가 해야만 하는 것들이 그렇고, 컨택 프롬프트라고 해서 어떤 포스트잇, 벨소리처럼 벨소리가 울리면 어떤 벨소리가 울렸을 때 아, 이게 문자가 왔구나 확인을 해야 되는구나, 전화가 왔을 때 전화를 받아야 되는구나, 포스트잇을 내가 적어서 보고 아, 이것을 봤을 때 어떠한 행동 명령이 여기에 적혀있기 때문에 이것을 해야 하구나 라고 하는 것이 인식되는 것이 바로 두 번째이고요. 세 번째는 바로 액션 프롬프트입니다. 여러분들 이미 하고 계시는 거예요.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일어나자마자 양치를 하고 씻은 다음에 대충 옷을 입고 바로 커피를 내서 커피를 마시는 이러한 내가 행동적으로 봤을 때 어쩔 수 없이 그냥 하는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자들 같은 경우는 레스토랑에 가서 식사를 하고 나서 반드시 계산하기 전에 화장실로 가가지고 화장을 고치고 나오는 것. 그 다음 남자들 같은 경우는 뭐 어떤 사람들은 내가 반드시 점심을 먹고서는 나와서 담배를 피는 것. 이런 것들이 우리가 행동 프롬프트라고 하는 건데요. 이런 프롬프트가 왜 중요하냐면 프롬프트 플러스 루틴이라는 것이 합쳐졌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내가 어떤 동기부여나 어떤 능력으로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강력한 프롬프트와 루틴의 합쳐짐이 내가 어떠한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역량을 폭발시켜주는 그런 역할이 되는 거죠. 자, 이게 얼마나 어, 쉬우면서도 간단하냐면 대표적인 행동 프롬프트에 대해서 제가 예시를 들어보면 이런 겁니다. 나는 눈을 뜨고 일어나면 바로 양치를 한다. 양치를 하고 바로 화장실 잠깐 몇 걸음 나와서 푸시업을 열 개를 한다. 그리고 나서 나는 치실을 한다. 양치를 하고 치실하는 루틴, 이 프롬프트, 행동 액션 프롬프트 사이에 루틴이라는 어떤 팔 곱하기 열 개라는 것을 넣으면 이걸 통해 가지고 이것이 반복화되는 그런 아주 간단한 프롬프트의 변화로 인해서 내가 운동을 하게끔 하는 목표 달성을 이루게끔 해주는 프롬프트를 만들어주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가령 회사에 출근했다 이거예요. 출근해서 내가 가방을 놓고 바로 화장실 가는 분도 계시고 바로 커피를 내려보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런 프롬프트를 더해보는 거예요. 나는 출근을 해서 커피를 바로 내리는 동안, 내려오는 그 삼십 초 동안 오늘의 할 일을 수첩을 꺼내서 바로 적는다. 그리고 난 회사에 와서 컴퓨터가 부팅되고 그 다음에 그 시간 일 분을 짬내서 오늘의 할 과업들을 포스트에 정리해서 적어놓고 내 모니터에 붙인다. 이런 것처럼 내가 루틴과 프롬프트를 합쳐가지고 거역할 수 없는 나만의 행동 체계를 만드는 것이죠. 이러한 프롬프트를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고 활용하기가 쉽지 않겠지만 아주 작은 예시들로서 여러분들이 한번 여러분의 환경에 접목해 보신다면 성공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세 가지 요소 중에서 가장 강력한 역할을 해낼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성공을 이루는 데 있어서 필요한 세 가지 motivation, 그 다음에 어빌리티, 그리고 프롬프트라는 것 중 이 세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약하고 쓸모없는 것이 바로 motivation이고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것이 바로 프롬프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저와 제가 오늘 드린 말씀에 공감하고 도움이 되셨다라면은 댓글로 소통하셨으면 좋겠고, 오늘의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의 성공 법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꿈빠!